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그 임업 직접 지불금에 대한 일부 변경사항이 있어서 방송해 드립니다. 그동안 임업경영체 등록을 통한 임업 직접 지불금을 많이 신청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청에서 기간 연장을 통한 그동안 소외된 임업인들에 대해서도 임업 직접 지불금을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줬고요. 그 다음에 임업경영체에 등록할 기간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동안 임산물 중에서 임업 직접 지불금에 대한 일부 변경사항이 있어서 오늘 방송해드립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송이 생산입니다. 송이 생산. 아시다시피 송이는 상당히 고가의 임산물로서 송이를 생산하는 분들께서는 많은 임산물 소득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송이는 또 세계적으로도 아주 알아주는 그런 임산물이죠. 당초 안을 보면요, 이 송이 생산은 제4조 구간 및 단가를 달리하는 임산물 품목의 기준 면적 및 구간 및 단가에 제3조에 따라 관리하는 생산하는 송이의 경우 시행령 제10조 제3항에 따라 면적 직접 지불금 기준 면적 구간 및 단가를 다음과 같이 한다. 다음과 같이 어떻게? 1구간은 1만 제곱미터 이하는 94만원으로 하고 2구간은 1만 제곱미터 초과는 0원으로 한다. 그러니까 아주 일부만 생산물 직접 지불금을 인정해 주겠다. 그런 안이 당초 안이었죠. 그래서 특히 송이 생산하시는 임가, 임업인들께서는 많은 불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많은 민원을 제기하고 또 단체에서도 민원을 제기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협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변경이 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변경 회신안을 보면요. 제4조 구간 및 단가를 달리하는 임산물 품목의 기준 면적 구간 및 단가 제3조에 따라 관리하여 생산한 송이의 경우 시행령 제10조 제3항에 따라 면적 직접 지불금 기준 면적 구간 및 단가를 다음과 같이 한다. 어떻게? 1구간은 1,000제곱미터 이상 10만 제곱미터 미만은 62만원, 2구간 10만 제곱미터 이상 20만 제곱미터 미만은 47만원, 3구간 20만 제곱미터 이상 30만 제곱미터 미만은 32만원으로 이렇게 한다고 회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그 협의와 미팅을 통해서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자, 검토 결과의 내용을 보면요. 요약해서 보면은 송이는 직접 재배 방식이 아닌 소나무림을 육성 관리하는 육림업에 가까운 형태이므로 최소 면적은 0.1헥타르 하고요. 면적 직접 지불금은 다음에 하되 육림업 기준 면적 구간 및 단가를 준용한다. 그렇게 검토 결과가 회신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물론 그 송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환경이 중요하겠죠. 소나무가 자라는 그런 산이어야 되고요. 또 송이를 생산하는 그런 지역이 또 어떻게 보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데나 송이가 생산되는 것은 아니죠. 또 소나무가 있다고 해서 또 소나무가 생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환경이 아주 중요하고요. 거기서 반드시 또 소나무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인가에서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소나무가 있다고 해서 송이가 생산하는 것은 아니다. 그 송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육림업을 해야 된다. 어떻게? 소나무 가지치기도 해야 되고 또한 주위에 있는 장가지, 아주 잡목들도 올라오죠. 소나무림에는 잡목도 제거해야 되고 여러 가지 송이를 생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송이는 생산될 수 없다. 그런 내용이죠. 또 거기서 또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업, 특히 송이를 생산하는 인가 쪽에서는 이러한 내용을 주장을 하고요. 그 내용을 산림청에서는 일부 받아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리는 그런 0.1헥타는 면적 직불금을 준용하되 나머지 30헥타까지는 육림업 기준 면적 및 구간 단가를 준용한다, 적용한다, 준용한다, 그런 얘기겠죠. 그렇게 변경 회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송이를 생산한 분들께서는 상당히 고무적인 일로 또 아주 기쁜 일로 받아들일 만한데요. 그래서 그동안 이러한 사항을 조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독림가라든지 협회 등에서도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그 임원들께서 하나의 또 새로운 획을 긋는 그런 안이 이렇게 변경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 산림과 관련된 임업 직접 지불제에 대한 변경사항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우리 임원들께서 여러 가지 힘이 되고 또 활력이 되는 그런 좋은 정책들이 산림청에서 많이 발표가 되고 또 지원이 됐고 또 여러 가지 제재도 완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